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죠. 자, 기초지만 중요하다. 기초지만. 자, 그 다음 뭐예요? 벡터량을 합해보자. 두 개 벡터량, 그렇죠? 방향이 있는데 그 두 개 벡터량을 합해보자 이런 얘기예요. 그죠? 자, 비슷한 예를 한번 들어보자. 물체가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내가 어떤 벡터를 이렇게 F1이라는 벡터 이렇게, 자, F2라는 벡터는 내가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가해줬다. F2 편하고 F2를 한번 더 해보자. 그럼 이거 두 개 더할 때, 두 벡터를 더할 때 중요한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두 벡터를 더할 때 더하는 벡터를 여기 그림에는 이미 그렇게 돼 있지만 더하는 벡터를 시작점을 일치시키는 거예요. 내가 여기 F1이라는 벡터가 있어요. F2를 더하려고 하는데 그 더하려고 하는 벡터의 시작하는 점을 똑같이 일치시켜서 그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됐죠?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리면 시작점이 일치시킨다는 이게 핵심 개념이야. 시작점을 일치시켜 놓으면 그때 이 두 벡터를 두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이 생기고 그때 이 평행사변형 대각선 방향으로 쫙 그으면 이게 바로 두 벡터의 합이 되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벡터를 더하는 법, 시작점을 일치시켜서 더한다. 시작점을 일치시켰더니 여기는 뭐가 생겼어요? 평행사변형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방법을 굳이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평행사변형법 이렇게 얘기를 해요. 됐죠? 그런데 이 평행사변형은 항상 생기지 않아도 괜찮아요. 핵심은 시작점을 일치시킨다는 그 개념이 중요한 거지. 이해돼요? 근데 다른 방법도 있어요. 여기 내가 F1이라는 힘이 있는데 여기다가 더할 F2를 어디? 이 F1의 끝점에다가 F2를 이렇게 써줘요. 이렇게. 끝점에다가 일치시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예, 끝점에다가 더할 벡터의 시작점을 일치시킨다. 이게 핵심 개념. 이해됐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처음 벡터의 시작점하고 나중 벡터의 끝점을 쫙 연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또 합이 되는 거예요. 이게 또 합이 돼요. 이렇게도 괜찮고 아니면 F2 먼저 해도 돼요. F2를 그리고 핵심 개념은 F2의 끝점에다가 더할 벡터의 시작점을 일치시키고 그 다음에 처음 벡터의 시작점에서 나중 벡터의 끝점으로 이어주면 얘가 바로 벡터의 합을 구하는 방법이다. 그럼 이거 하다 보니까 뭐가 생겼어요? 삼각형이 생겨서 이런 걸 우리가 삼각형법이라고 얘기하는데 꼭 삼각형이 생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더하는 것을 얘기를 한다. 됐죠?
자, 보세요. 이게 어떤 거는, 자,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해볼게요. 여러분한테. 여기 좀 어떤 전하가 있어요. 어떤 Q라는 전하가 있는데 내가 여기 F1이라는 힘을 가했어요. 여기 F2라는 힘도 가했어요. 이 두 개를 더해보세요. 그랬을 때 여러분, 이거는 평행사변형을 써야 되냐, 삼각형법을 써야 되냐. 이거 보시면 평행사변형법으로는 하고 싶어도 못해요. 왜? 하려고 내가 시작점을 일치시키면 평행사변형 자체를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할 수 없이 삼각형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삼각형법을 하면 어떻게 돼요? 자, F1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F1의 시작점에다가, 자, 겹치지 않기 위해서 약간 여기 밖에다 그릴게요. 시작점에다가 F2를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F1의 시작점에서 나중 벡터의 끝점까지 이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게 바로 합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삼각형 안 생겼습니다. 그 삼각형 법, 즉 끝점하고 시작점을 일치시킨다는 개념이 중요한 거지, 이런 식으로 벡터의 합은 더해지더라. 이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야 돼요. 두 벡터가 딱 주어졌을 때 이거하고 이거 딱딱딱 이렇게 여러분이 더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여기 이렇게 뭐 잠깐 뭐 물리적인 얘기를 좀 하면, 그죠? 여기 보면 지금 이 천정에 이렇게 끈들이 이렇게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여기 질량이 하나 달려 가지고 여기 팽팽하게 이 줄들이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여기 힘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힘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잡아당기는 힘하고, 그쵸? 얘네들이 지금 서로 같단 얘기예요. 이 세 개의 힘이 F1이라는 힘하고 F2라는 힘하고 F3라는 힘이 전부 다 더했더니 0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정지하고 있는 거죠. 이해돼요? 그럼 이게 다 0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이게 만약에 내가 F1하고 F2를 더했다. 그럼 F1하고 F2를 더하면 그림이 지금 뭐 정확하진 않지만 F1하고 F2 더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럼 이 힘하고 지금의 F3가 같다는 얘기예요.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벡터의 합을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해낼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은 벡터의 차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벡터 차. 뭐 똑같은 그림 가지고 해볼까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물체가 있었는데 내가 이런 F1이라는 힘이 있었고, 자, 그 다음에 내 친구는 이렇게 F2라는 힘이 있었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지금 F1이라는 힘에다가 F2를 빼는 거예요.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하냐? 이건 우리가 상수곱에서 배웠잖아요. 어떻게? 얘는 F1에다가 더하는 거예요. 뭘 더해요? 마이너스 F2를 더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뺄셈은 무조건 덧셈으로 생각해서 할 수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F1에다가 마이너스 F2니까 마이너스 F2는 여기 이게 마이너스 F2잖아요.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 F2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네 둘을 더할 때 평행사변형법으로 하던지 그냥 삼각형법으로 하던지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F1 이렇게 나왔잖아요. 지금 F1 이렇게, 그죠? F2는 이거였었고 F2는 이거였었고, 자, 그런데 마이너스 F2를 그려보니까 이렇게 됐네. 이렇게.
예, 그죠? 예, 그러면은 얘네 둘 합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더라. 그런 얘기. 예. 이해됐죠? 이게 바로 여기 있는 요 빨갛게 다시 해볼게요. 요게 바로 F1 빼기 F2가 되더라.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런데 이 벡터 차를 할 때는 이거 많이 이제 응용할 겁니다. 이 벡터 차를 할 때는 보세요. 이 벡터 빼기 이 벡터 그러면 그냥 바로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자, 이 벡터 빼기 이 벡터 하세요. 그러면 뒤에 있는 벡터의 끝점에서 앞에 있는 벡터의 끝점을 이어주면 돼요. 자, 다시 내가 여기 F1이라는 벡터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 F2라는 벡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게요. 그럼 내가 여러분한테 F1에서 F2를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뒤에 있는 벡터 끝점에서 앞에 있는 벡터 끝점으로 그냥 쭉 이어주면 돼요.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하세요. 뒤에 있는 벡터의 끝점에서 앞에 있는 벡터의 끝점으로 쫙 이어준다. 그러면은 두 벡터의 차가 나온다. 지금 방금 안 보였었나요? 다시 뒤에 있는 벡터의 끝점에서 앞에 있는 벡터의 끝점으로 쫙 이어주면 이게 바로 F1 빼기 F2다. 만약에 순서를 바꿔서 F2 빼기 F1 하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F1의 끝점에서 F2의 끝점으로 이어주면 얘는 어떻게 돼요? F2 빼기 F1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요 굉장히 중요한 그 계산법이니까 시험에도 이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다.